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알기 쉬운 무기 백과입니다. 오늘도 역시 아주 유명한 무기 그리고 멋진 무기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는데요. 오늘은 미국의 대함미사일입니다. 중국 항모 전단을 박살낼 미국의 game changer입니다. AGM-158C LRASM 대함미사일 알려드리도록 하겠는데, 이게 왜 중국 항모 전단을 박살낼 것이냐, game changer냐 보겠습니다. 자, 40년 넘게 서방세계 대함미사일의 대명사로 군림해온 하푼 미사일이죠. 우리 한국 해군도 충무공 이순신 클래스의 세 번째 함이 대조영함이죠. 그 대조영함에 해성 함대함 미사일이 장착되기 전까지 계속 우리 한국 해군에도 하푼 함대함 미사일이 장착되어 왔죠. 처음에 초창기에는 이제 엑조세 일부 좀 쓰다가 우리 엑조세 수입하니까 미국이 잠깐 이제 우리 하푼 줄 테니까 하푼 써 해가지고 하푼 미사일 우리가 뭐 많이 썼는데, 이게 1977년도부터 만들었어요. 그래서 초창기 하푼 같은 경우는 한 90km 사거리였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 발전해서 248km까지 날아가는 사거리로 발전했습니다. 1967년도에 에일러트 쇼크라고 이 이스라엘의 구축함이죠. 1760톤짜리 구축함 에일러트함을 이집트의 코마급, 그 고속정이 아주 작아요. 코마급. 그게 스틱스 미사일 쏴가지고 격침시켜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이전까지는 덩치 큰 군함이 무조건 이기는 거예요. 사실은 그랬습니다. 그래서 함포 위주의 그런 군함을 경쟁을 해오다가 이 에일러트 쇼크로 인해서 미사일이구나, 이제는 대세가 미사일이구나. 그래서 이렇게 해서 미국도 이 하푼이라고 하는 작살이죠. 작살처럼 확 찍어버린다 이건데, 작살이라는 이름의 미사일을 만들었고, 프랑스는 엑조세 미사일을 만들었고, 그 엑조세는 1호부터 4년 후인 포클랜드 전쟁할 때 영국의 셰필드 군함을 일격에 격침시킴으로써 이 함대함 미사일의 위력을 과시를 했죠. 이 하푼 미사일의 그 상징은 뭐냐? Sea skimming입니다. 그러니까 바다에 바짝 붙어서 쫙 그 해면 비행을 하는 건데, 왜냐하면 이제 지구는 둥글기 때문에 수평선 너머는 안 보이지 않습니까? 전파는 꺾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수평선 너머에서 바짝 붙어서 날아오면 아무리 빨리 탐지를 한다 해도 30 한 5, 6km, 30 한 7km 이 정도에서부터, 왜냐하면 이 마스트 위에 이제 대공 레이더가 붙어 있으니까 마스트 위에 대공 레이더가 붙어 있고, 그리고 저쪽은 sea skimming 해오고 이러니까 뭐 아무리 빨리 발견한다 해도 뭐 한 40km 내에는 들어와야 발견이 되는데, 이때부터 대응을 하기에는 굉장히 시간이 이제 촉박한 것이죠. 그래서 sea skimming을 통해서 적을 때리는 이런 능력, 속도는 느리지만 그걸 가지고 굉장히 이제 위협적으로 군림을 해왔었는데, 현대에 들어와서는 레이더가 발전했어요. 그래서 뭐 레이더가 이렇게 한 바퀴씩 선회하고 뭐 이럴 때는 뭐 들어오고 들어오고 이런 게 굉장히 이제 두려웠지만 이제는 AESA 레이더가 딱 나왔죠. 그래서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실시간으로 그냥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 것. 그리고 이제는 항공기, 무인기 뭐 이런 것들이 나와서 협동 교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무인기를 띄우거나 무인기가 없는 또 뭐 항공모함 같은 경우는 해상 초계기가 먼저 가 있던지 또 헬기가 먼저 가 있던지 이렇게 해서 하늘 위에서 보니까 뭐 느릿느릿하게 마하 8, 마하 9 이 정도로 이렇게 느릿하게 오는 거, 이런 비행체들 당연히 탐색이 잘 되죠. 그걸 이제 군함에다가 실시간 데이터링크로 보내주고 그렇게 해서 항공기하고 협동 교전하고 하니까 이렇게 sea skimming 해온다 하더라도 이제는 천천히 오는 이런 미사일은 이제는 위협적이지가 않죠. 야, 느릿느릿 날아오는 거 다 보인다. 어디 끼어들어와? 이제 이렇게 돼서 크게 위협적이지 않은 것이에요. 그러니까 대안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미군이 야, 우리 이거 안 되겠다. 새거 좀 좋은 거 하자 라고 하는 것을 의외로 미 해군이 아니라 미 공군이 먼저 소요 제기를 합니다. 2008년도인데 이 시기에는 원래 이제 러시아 또는 그 이전 소련 같은 경우는 제공권, 제해권 이 모든 것을 미국에게 뺏어올 수 없고 자기들은 항상 제공권과 제해권의 열세 속에서 싸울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소련 그리고 러시아는 항상 장사정, 사정거리가 긴 그런 미사일, 그리고 그러면서 또 공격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 초음속 이제 이렇게 해나갔었죠. 그래서 뭐 러시아 같은 경우는 야혼트 이런 초음속 미사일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그러다가 2000년대에 들어와서 미국도 야, 이거 안 되겠다. 이제 조금 너무 오래됐으니까 새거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미 공군이 채팅방에 해군을 초청했습니다. 이제 의논을 하는 거예요. 야, 뭐 우리가 딱히 급하거나 그런 거 아닌데 니네 그 구닥다리 하푼 언제까지 쓸 생각이냐? 우리 슬슬 좀 교체해야 되지 않냐? 그래서 해군이 야, 지금이 뭐 쌍팔년도도 아니고 세상에 어떤 간에 배밖에 나온 인간들이 우리랑 대함 타격전 한다고 새 대함미사일 만드냐? 뭐 굳이 할 필요 있냐? 이제 해군은 또 이렇게 부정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공군이 야, 근데 인간적으로 하푼 너무 오래 썼잖아. 그리고 지금 돌아가는 분위기 보니까 중국이 슬금슬금 기어 올라와서 우리 군사 전략이 태평양 쪽으로 바뀔 것 같은데 슬슬 중국 배들 좀 때려잡을 준비해야 되지 않냐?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해군이 야, 뭐 돌려서 말하지 말고 그냥 개발비 분담하자고 말해. 그냥 니네 공대함 버전 혼자서 개발하는 거 돈 좀 많이 깨지는가 같이 하자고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공군이 아유 자식들 배놈들 눈치는 빨라가지고 그래 일단 우리가 국방부 설득해서 추진해 볼 테니까 니들도 함재 기용을 한번 검토해봐라. 최대한 싸게 해볼 테니까 우리 잘 한번 해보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2008년도에 그래 대함미사일 신형 한번 해보자. 자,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일단 논쟁을 합니다. 그럼 어떤 거 만들 거냐? 그래서 일단 요즘은 초음속이 대세라니까요. 그래서 속도 초음속 하자. 그러니까 또 한 측에서는 야, 이지스함 니들 쓰면서 그것도 모르냐? 요새 속도 그거 꽝이야. 안 돼. 스텔스 해야 돼. 이제 이렇게 막 서로 갑론을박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 갑론을박 하니까 미국이 어떻게 이야기하냐? 야, 우리도 천조국이잖아. 그냥 둘 다 가자. 이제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 two track으로 개발이 결정됐어요. 2010년도에. 그래서 LRASM A 버전 그리고 B 버전 이렇게 해서 A 버전은 당시 미 공군이 만들고 있던 JASSM 활공 미사일을 바탕으로 대함미사일용으로 만들기로 했고, 그리고 이 B 버전, 여기는 이제 초음속 버전이에요. Supersonic, 여기는 subsonic. 그래서 이 supersonic, 즉 초음속 버전은 밑에다가 램젯 붙여가지고 속도를 아주 빠르게끔 하는 이제 그런 그 컨셉으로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거냐 이거냐 일단 두 개 다 만들어 보고 그리고 나서 그 중에서 좋은 거 결정하자. 말로만 해가지고 안 되겠다. 백문이 불여일견 아니냐. 일단 한번 보자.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2010년도에 두 가지 다 개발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2012년도에 결국은 스텔스 기반의 아음속을 하기로 한 겁니다. 그래서 2012년도에 LRASM A 버전, 즉 스텔스 버전이 승리를 했어요. 그래서 2013년 8월 27일 날 포인트 무구 Sea Test Range, 그러니까 캘리포니아주의 포인트 무구에서 해상 발사 시험장이 있어요. 거기에서 이제 JASSM 기반으로 만든 LRASM을 떨어뜨려 봅니다. B-1B에서. 그래서 이 A 버전으로 선택하고 나서 JASSM이라고 하는 기본 베이스가 있으니까 신속하게 1년 만에 이렇게 만들어요. 그런데 이제 이때부터 가다듬는데 오래 걸려서 한 7년 정도 가다듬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는 초음속 그거 필요 없다. 아음속이지만 스텔스 안 보이면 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정확하고 또 한 방에 그냥 치명상을 주면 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렇게 해서 아음속 스텔스로 가기로 했죠. 그래서 한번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JASSM, JASSM ER 뭐 이런 것들은 회색 아니면은 흰색이죠. 그런데 여기는 이 LRASM은 JASSM하고 똑같은 형상을 취하고 있지만 검은색으로 칠했습니다. 스텔스 도료 바르고 해서 검은색이에요. 그래서 JASSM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검은색이다. 그러면 그건 LRASM입니다. 일단 길이는 4.27m, 그리고 날개를 폈을 때 2.4m, J402 터보젯 엔진이 들어가고요. 속도는 마하 0.8입니다. 사거리는 JASSM ER이 900km지만 여기는 여러 가지 장비들이 더 들어갔기 때문에 900km까지는 못 가고 560km 이상 이렇게 밝혀져 있고요. 탄도 중량은 450kg입니다. 1000파운드죠.
그리고 GPS, INS 관성항법으로 유도가 되고 그 액티브 또는 패시브, 그리고 자기가 직접 뭐 급하면 직접 액티브 레이더를 켜가지고 적을 탐색하기도 하고, 그게 아니면 평소에는 레이더를 끄고 정보를 받아서 또는 상대의 전파를 보고 들어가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리고 IIR, 그러니까 이미지 적외선 seeker를 가지고 상대의 이미지를 다 보면서 분석을 해나가는 그런 시스템이고, 또 ESM, 즉 항jamming 전자전 능력을 가지고 있고, RWR, 적이 나에게 레이더를 비추면 그 레이더를 비추는 적의 그 레이더파를 분석을 해가지고, 아, 이놈은 054A구나, 아, 이놈은 052C구나, 이놈은 055구나, 아니면 이놈은 우달로이구나 하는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이 레이더파를 보고 스스로 분석하고, 그러면 나는 너가 우달로이니까 또는 너가 054니까 너의 취약점은 어디지? 그러면 너가 지금 레이더파를 이쪽으로 비추고 있으니까 나는 왼쪽으로 해서 들어가야지. 이제 이런 거 다 판단하는 AI, 인공지능이 탑재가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기본적인 스펙이고, 이 LRASM을 만드는 록히드 마틴에서 홍보용으로 제작한 영상 캡처본인데, 실제로 이제 들어갈 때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너가 지금 보니까 이런 형상이네? 이런 형상인데 보니까 이제 이 군함이에요. 적인데 보니까 러시아의 슬라바급 순양함이죠. 그래서 슬라바, 너는 보니까 여기 미사일 있는 이 미사일 부분을 때리면 아마 유폭이 일어나서 한 방에 그냥 네가 10,000톤 넘다 해도 그냥 박살 날 거야. 이렇게 생각해서 슬라바, 너는 형상 보니까 슬라바네. 그런데 너의 취약점은 여기 미사일 부분이지? 난 여기 때릴 거야. 이렇게 해서 들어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스텔스 설계, 그리고 항jamming, 또 그리고 패시브 레이더, 그리고 이미지 적외선 센서로 이렇게 적의 이미지를 탐색을 해서 이 적이 누군가 모든 적성국 군함의 이미지, 특성, 또 전파 특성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미국은 평소에 이제 전자전 정보 또 정보함 이런 것들을 가지고 다 입력이 돼 있죠. 그래서 다 입력되어 있으니까 날아가다가도 보니까 이거 슬라바네, 이거 우달로이네, 이거 소브르멘니네, 이제 이렇게 다 판단을 하는 것이죠. 딱 그 IIR 센서로 보고. 그리고 기계획, 기본적으로 이미 쏘기 전에 계획되어 있던 표적을 향해서 날아가기도 하지만 또 상황에 따라서 얼마든지 또 항로를 바꿀 수 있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표적을 인식하고 나서 취약점을 공략하는 것이고, 또 데이터 링크를 통해서 날아가다가도 아, 이제 걔 아니야, 다른 놈 때려, 이렇게 해서 중간 유도, 다른 표적을 또 공격하도록 표적을 바꿀 수도 있고, 그러면서 자신들이 여러 발이 날아가면은 자기들끼리 또 서로 통신을 주고받으면서 의논을 해가면서 나는 정면으로 여기 미사일을 때릴 테니까 너는 더 아래로 들어가서 엔진룸을 때려. 그리고 너는 더 위로 올라가서 함교에 있는 레이더 부분을 때려버려. 뭐 이렇게 자기들끼리 또 의논을 해가면서 들어가는 이런 능력, 그게 이제 AI 가지고 인공지능 가지고 하는 건데, 이런 아주 무서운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스텔스니까 안 보이고 전파를 안 켜고 있으니까 전파 탐지도 안 되고 하니까 완전히 그냥 깜깜 무소식, 모르는 것이죠. 그래서 초음속 아무 필요 없다. 안 들키면 된다. 안 들키고 가서 한 방에 그냥 때려서 없애버리면 되는 거 아니냐. 이제 이 컨셉인데 이게 맞는 거죠. 그래서 미국의 해공군 전술기들 전부 다 항모 킬러로 만들어버렸어요. 그래서 최초에 일단 공군이 먼저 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B-1B 폭격기에다가 24발을 이렇게 <laughs> 탑재를 할 수 있게끔 개조를 했고, 그리고 B-1B 이어서 B-52 폭격기에 20발. 그랬더니 해군도 우리도 할 거야 해서 해군도 이제 항공모함의 슈퍼호넷 전투기에다가 이렇게 2발 탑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B-1B 한 세대 뜨면 이거 뭐 어마어마하게 많이 날리니까 얘들 중국들 큰일 났지, 안 되지. B-1B 4대 뜨면 96발. 그러면 뭐 중국 항모전단 전체, 항모뿐만 아니고 항모전단인 호위함들까지 다 포함해서 전체가 박살난다 라는 그 주장들이 나왔죠. 그래서 야, 니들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그런데 미국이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palletizing weapon system, 그래서 수송기에다가 팔레트에다가 이걸 얹어가지고 쏜다는 거예요. 제가 또 디펜스 브리핑을 통해서 많이 알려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팔레트에다가 수송기에다가 뭐 C-17, C-130 이런 수송기에다가 그냥 던져서 쏘는 거예요. 그러면 JASSM 같은 공대지 순항미사일도 쏠 수 있고, 이 LRASM 같은 거, 이 LRASM도 어차피 JASSM을 기반으로 했으니까 그래서 공대함으로 쏠 수 있고 하니까 완전히 그냥 대지상 대함 타격의 폭주를 하고 있는 겁니다. 플랫폼의 폭주. 그래서 중국이 야, 좀 폭주 좀 그만하고 진정 좀 해라 해. 이제 이렇게 부탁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이 아시아 지역의 해상 전력 타격력이 완전히 그냥 미국 쪽으로 기울여 버리게 되는 결정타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까지는 공군이 먼저 제안한 공대함 버전입니다. 공대함 버전. 그런데 미 해군이 함대함 버전을 그 하푼을 대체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거 함대함 버전 대체 사업을 아직도 확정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세 개 모델이 경쟁을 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토마호크 순항미사일을 함대함 버전으로 쓰자, 좀 개량해서 그거 하나, 좀 가격도 싸지 않냐, 그리고 사거리도 길지 않냐, 이제 이거 하나. 그리고 JSM 스텔스 미사일 이거 가지고 좀 쓰자, 저 이거 하나. 그리고 아니 뭐 LRASM 여기다가 이렇게 부스트 달아가지고 지금 부스트 달려 있어요. 그래서 마크 41 수직 발사관에서 쓰면 되잖아. 여기가 이제 이 아스록 대잠 미사일 거기에 들어간 부스터를 여기다 달한 겁니다. 그렇게 해서 수직 발사관에 쏘는 겁니다. 테스트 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쓰자, 이게 좋지 뭐. 그래서 세계 모델이 경쟁을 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LRASM이 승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40여 년을 미 해군 군함에 장착되어서 쓰고 있던 하푼, 그 하푼을 대체하는 LRASM, 완전히 인공지능으로 적의 군함을 아작내버리는, 박살내버리는 게임 체인저가 됐는데 그 적은 누구냐? 현재 미국의 적은 중국이죠.
우리도 이런 거 개발하든지 수입하든지 아무튼 우리도 빨리 해성 같은 하푼하고 해성하고 비슷한 컨셉이니까 우리도 빨리 진일보 했으면 좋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초음속은 이제 아니다. 스텔스다. 그리고 인공지능이다 라는 겁니다. 우리 초음속 지금 개발하고 있는데 그거 컨셉 아니다라는 겁니다. 우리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